아, 이거 말, 말 일도 안 하고 하니까 이거 다 엉켜버리네.
미안, 미안, 미안.
빨리 강종하게 옆에 작업 관리자 창 띄워놓으셔야 할 듯.
<laughs> 무슨 소리세요? 강종한 적이 없는데. 이거 유튜브에는 강종 안 한 걸로 올라갈 거예요. 아.
A few minutes later.
네, 빠른 시간 내에 끌 수 있도록 옆에 작업 관리자를 켜놨어요. 네.
근데 왜 저 형 한상이다고 꼴등하고 있어?
야, 상현이 죽었어.
아, 상이 죽, 찝찝한데? 아, 씨발, 중간에 좀, 아!
아, 씨발 새끼야! 아, 진짜!
아, 족같네, 진짜.
아, 천구백이십이지? 아이, 모른 척 한 거예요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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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아!
어, 오케이.
<laughs> 와, 저 캠 안 키니까 저럴 수 있는 거야.
빼빼로데이 낚시 사건이라고 있어요. 아니, 근데 그 여자분이 진짜 이뻤단 말이야. 그 내가 적어달라고 또 말도 못했어. 저 이쁜 사람한테 말도 못 걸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같이 근무하던 동생들이 몰래 그 여자분한테 가서 말씀드렸는데, 일단 가지고 왔어. 가지고 왔잖아. 그럼 가지고 와서 내가 편지를 봤을 거 아니야. 어, 뭐라고 거짓말 쳐서 적어줬는데, 중대 오빠 뭐 방송 잘 보고 글씨도 존나 이쁜 거야. 글씨 되게 이뻐 그냥. 어휴. 근데 이게 가짜로 쓴 걸 알면서도 괜히 설레는 거 있지. 어, 얘가 나 좋아하나. 어, 차 이쁘다. 나 같아. 음.
Twelve seconds later.
어, 씨, 야, 야, 뭐야 이게. 아이, 야, 이 사기꾼아. 아니, 설마 나 오늘 참교육 당한 날인가? 감속 조금 딸리는 거랑 차 큰 거 빼면 켈베로스 좋아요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두 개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에!
아, 나와, 나와.
와, 너무 빠른데?
아, 이거 말, 말 일도 안 하고 하니까 이거 다 엉켜버리네.
미안, 미안, 미안.
아, 제, 제, 제 점수 십 점이요.
야, 대체 몇, 몇 바퀴 돈 거냐, 이거?
야, 저거는 은퇴했던 김연아도 일어나게 한다, 저거는 진짜.
아! 아, 이중대 씨 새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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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못 들었겠지? 조용히 말해가지고. 아, 다행이다.
다 들었다, 이 새끼야.
님들 못 들었죠?
다, 다 들었다, 이 새끼야.
아, 못 들었죠? 예, 저 중대 형 잘생겼다 했거든요.
다 들었다, 이 새끼야!
예. 아, 못 들었겠지. 아.
오, 아나지 드링크까지.
뭐.
누구냐?
누가 쏘고 지랄이야.
나 아님, 나 아님, 나 아님, 나 진짜 아님, 나는.
성환아, 왜 연기를 해, 이 지가 써놓고.
저 진짜 안 쌌어요. 클립 따보시던가, 씨.
아휴, 저씨 또라이 새끼 하여튼.
아, 이거 클립 따서 보내봐요. 아, 존나 열받네.
뉴커팅, 뉴커팅 이거 갱스죠? 기다려봐요.
고? 오. 내 이럴 줄 알았다 진짜.
일억이라. 하나만 밟아. 하나만 밟아, 하나만.
십,
A few moments later.
오, 됐다. 어, 내 거 왜 안 올렸냐, 캐나다?
팔,
우와!
아, 한 장, 뭐야?
조금만 깎아주세요.
파산!
아, 뭐야?
나이스.
콤보로 건설된 차례 시작!
아니 사백억.
그러면 쟤는 나, 남은 턴수 안에 <laughs> 캐나다 한 번 더 밟았으면 좋겠다. 아.
어?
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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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주면 안 돼요?
어, 게이드.
우와.
아, 뭐야, 세금 떼네?